택견배틀 2019 아너걸 오수아입니다. 경기 해설을 위해서 도기현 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7번째 경기입니다. 중량급의 경기인데요. 국민대 미르와 용인대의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세요?
예, 오늘 경기 되게 재미있을 것 같죠?
그렇죠.
용인대 택견을 전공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아주 기량이 뛰어나고 훌륭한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대에는 이아람이라는 거대한 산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이아람 선수는 경기 전적도 풍부하고 기술도 좋고 체격도 좋고, 예, 아주 이기기 어려운 선수거든요.
체격도 좋고.
그리고 용인대 선수들의 기량이 뛰어나기 때문에 국민대와 막상막하로 끝까지 가다가 결국에 마지막에 가서는 이 이아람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지 못해서 국민대가 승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점쳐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국민대의 승리를 예상하셨는데 과연 실제 경기로는 어떨지 지금부터 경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첫 경기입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로 얼굴을 차거나 넘어뜨리면 승리합니다. 예, 지금 택견은 보는 것처럼 부들부들 이렇게 부드럽게 움찔거리지만 순간적으로 발을 차거나 상대를 걸어 넘깁니다.
얼굴 막으러
자, 긴장을 조금 푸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얼굴 막아, 얼굴. 팔 내려오잖아.
경고가 한번 들어가는데요.
예. 예, 지금 아마 긴장해서 공격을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습니다.
예. 예, 정현재 선수가 지금, 예, 지금 틈을 보고 있는데요.
그렇죠.
너도 뭐 좀 해. 기술 좀 걸어. 기술 좀 걸어.
예.
자, 이렇게 되면 정현재 선수 먼저 용인대에서 첫 승을 가져갑니다. 그렇죠?
국민대는 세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야, 우리만 얼굴 잘 막아라. 얼굴 막아야 돼. 옆발도 훅 들어온다. 얼굴 막아야 돼. 옆발도 훅 들어온다.
이렇게 되면 김원희 선수! 와! 와! 자, 용인대에서는 이태원 선수 나왔는데요.
아, 일단 얼굴만 잘 막아. 그리고 신중해, 신중히.
좋아, 좋아, 좋아. 너 얼굴 한번 온다. 얼굴 조심해. 가운데 파거나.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지금 조금 지루해 보일 수 있지만 지금 이 두 선수는 팽팽합니다.
자, 얼굴 잘 막고 계속.
아, 예.
자, 이태훈 선수.
가지차기 저거 되게 아프거든요.
그렇죠.
서로 지금 한 키를 늘고 있는 거예요. 한 키를.
자, 경기 시간 2분 50초 지났습니다.
예. 아, 예.
계속해, 계속해.
아, 예. 아.
자, 여러분 이 더운 날씨에 열심히 하는 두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 그거 조심해야 돼. 아까 거.
5분 안에 승부가 나지 않으면 둘 다 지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
자, 얼굴 바꿔.
아.
자, 좀 들 맞아봐. 거리 재가면서. 잘 피했어.
있는데 김우리 선수도 중심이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 선수 다.
네.
잘했어. 멀어, 지금 멀어. 지금 멀리 들어가는 거야. 붙어서 해야 돼. 그렇게 안 하면. 그렇게 안 하면.
자, 이렇게 되면 용인대가 결국 승리를 하는데요.
예, 지금 우리 홍팀에 이긴 이태훈 선수 계속 시합을 하고요. 자, 국민대 마지막 선수 이하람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자, 국민대 졸업생인데요. 지금 국민대 시절에 아주 뭐 학창 시절에 최우수 선수로 꼽혔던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아, 예, 지금 예, 이태훈 선수, 예, 우리 홍 선수가 청 선수를 넘기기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이태훈 선수, 방금 아셨는데요. 멋진데요. 그렇죠.
예, 아, 예, 예,
그렇게 되면, 아깝네요.
예.
안 잡혀요.
예, 택견 경기는 이 가운데 초록색 매트 9장 보이시죠? 조선시대에 이렇게 명석 깔고 좁은 국면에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이 초록색 매트 9장 안에서 승부가 나야 됩니다. 아, 예, 지금 이태훈 선수가 박오군거리라고 해서 저 기술인데요. 그걸 잘 거는데.
아, 이하람 선수 역시 팬이 많네요.
받아쳐도 돼요, 그거. 받아쳐버려, 그냥.
아, 유머도 있고 좋네요.
아까워요. 잘했어, 잘했어.
아, 이하람 선수가 받아차는 게 특기인데요.
네.
지금 이태훈 선수가 공격을 안 하니까 받아차지 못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게 타이밍이 잘 안 오네요.
이제 위에도 막으면서 해야 돼요. 지금 너무 있어.
자, 경기 시간 4분 지났습니다.
아, 이제 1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이하람 선수는 이제 승부수를 띄워야 되고요. 마지막 선수인데요.
그렇죠.
예, 이태훈 선수는 뭐 급할 게 없죠. 예.
강력한 한 방이 필요합니다, 지금. 한 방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용인대 이태훈 선수 승리를 가져가는데요.
네, 오늘 용인대의 승리를 가져다준 이태훈 선수와 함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태훈 선수 지금 굉장히 더워 보이는데 <laughs> 괜찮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오늘 마지막에 이하람 선수와 같이 경기할 때 와, 어떤 마음이셨나요?
그냥 연습 때처럼 그냥 솔직히 이길 마음은 없었는데 운 좋게 잘 걸려가지고 넘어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기셨잖아요. <laughs> 네. 정말 멋진 경기 보여주셨거든요.
아, 네.
평상시에 어떻게 연습을 하세요?
그냥 일단 저희 학교에서 제가 배우고 있는 것도 택견 전공이기 때문에 뭐 전공 시간이나 기타 과운동 시간에 교수님 지도 아래 잘 배우고 있습니다.
네. 교과서적인 대답을 해주시는데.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올해 택견배틀 2019에 참가하는 다른 팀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예. 그냥 다치지 않게 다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국민대의 안기무림, 김우림 선수와 함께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굉장히 멋진 경기를 보여주셨거든요. 바로 7초 안에 승부를 내어버렸습니다. 평상시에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연습을 하시나요?
평상시에 좀 제가 중심을 너무 높게 잡아서
네.
중심 좀 낮추는 거랑 그리고 발이 위로 잘 안 올라가서 잡는 거를 좀 많이 연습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어떻게 운이 좋게 한 번에 넘기게 되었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아유, 운이 좋다고 하시는 이 겸손함까지 정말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되는 유망주인데요. 택견 배틀을 보고 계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첫 승을 하게 되었는데 이것을 계기로 이제 국민대가 앞으로 남은 경기 다 이기고 좋은 결과 낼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와.
감사합니다.
회장님께서 조심스럽게 국민대 미르의 승리를 예상하셨는데요. 회장님의 예상을 뒤엎고 용인대가 결국 승리를 했는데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어요?
아, 예, 제 생각에는 뭐 용인대 선수들은 잘했어요. 뭐 예상대로 그렇게 정상적인 플레이를 보였고, 우리 국민대에 두 번째 나왔던 우리 그 김우림 선수 정말 번개같이 이기면서 아주 그 김우림 선수도 좋은 모습 보였거든요.
네. 네. 김우림 선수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2대2까지 가고 마지막에 이제 이하람 선수 나왔단 말입니다. 이하람 선수가 마지막 세 번째로 나와서 이태훈 선수 이기고 저는 끝까지 갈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 드디어 이제 이하람 선수의 이제 문제점이 노출된 거죠.
이하람 선수가 대단히 기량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의 단점이 특별한 자기 기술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공격하는 것을 받아치거나 상대의 허점을 이용해서 넘어뜨리는 게 기술인데 이태훈 선수가 워낙 안정적인 움직임을 하니까 이하람 선수가 아무런 기술을 쓰지 못했어요.
그렇죠. 자기만의 필살기가 부족하다 이 말씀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하람 선수가 결국은 이렇게 뛰어난 전적과 체격과 기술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특별한 승부수가 없다 보니까 결국은 뭐 마지막에 5분 끝까지 가다가 초조해지니까 결국은 이제 대치기를 당했는데 그것은 뭐 꼭 실력 차이도 실력 차이지만 이하람 선수가 마음이 조급했던 거죠.
그걸 못 살리고 있다. 네. 네.
그래서 이하람 선수가 뛰어난 선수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자신의 기량을, 기술을, 승부수를 한번 점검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용인대는 지금 뭐 전승입니다. 한번 잘해서 올해 결승까지 한번 기대해볼 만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용인대가 떠오르는 강호가 되었는데요. 이하람 선수 오늘 경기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았는지 앞으로는 더 좋은 모습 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희는 용인대의 승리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다음 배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막아야 돼. 역발전 훅 들어온다.
아, 예.
편안하게, 편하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정말 필요합니다, 지금.